뉴욕시 공립학교가 내일부터 추수감사절까지 전면 폐쇄 조치됩니다. 오늘 트럼프 캠프 측이 대선 최고 경합주였던 위스콘신주에서 부분 재검표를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식품의약국 FDA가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한 긴급 사용 승인 자료를 공개합니다. 텍사스주에서 수감자들의 코로나19 희생자들의 시신을 옮겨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뉴저지주에서 시의원 한인 후보들 5명이 최종 당선됐습니다. 뉴저지주가 20주의 추가 실업수당 수혜 대상을 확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뉴욕시 보건국이 코로나19 무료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내 집같이 편안한 은행 뉴 밀레니엄 뱅크가 뉴저지 클로스터와 뉴욕 플러싱에 새로운 지점을 오픈하였습니다. 클로스터 570 피어몬트 로드와 플러싱 141 노던 블러바드에 위치한 새 지점에서 모든 금융 업무와 홈모기지 상담도 함께 해드립니다.
Member of FDIC and Equal Housing Lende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11월 18일 KBTV News9 첫 번째 소식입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에 따르면 오늘 코로나19 양성 비율이 7일 평균 3%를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써 뉴욕시 공립학교가 내일부터 추수감사절까지 전면 폐쇄 조치됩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오는 19일부터 뉴욕시의 모든 공립학교들이 문을 닫고 추후 공지가 있을 때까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학교를 계속 개방하기 위해 너무 많은 노력을 기울였기에 폐쇄 결정을 하는데 매우 슬펐다고 전했으며 학교가 재개하기 위해서는 더 높은 안전 기준을 정해 아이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계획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로라 클레인 나소 카운티장은 학교 폐쇄 결정에 대해 어린이를 교사와 학급 친구로부터 격리하는 것은 학생들의 정신 건강과 교육 및 정서적 성장에 해를 끼친다며 학교를 폐쇄하면 더 많은 경제적 타격을 입히고 저소득층의 가족들은 다시 어려움을 처해진다고 반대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뉴욕시의 카톨릭 학교와 사립학교들은 문을 계속적으로 열 예정입니다.
항상 학교 폐쇄 여부 결정 문제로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과 의견 충돌을 빚었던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오늘 오후 기자들과의 전화통화에서 시정부에서 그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한다면 폐쇄할 권한을 가지고 있다며 학교별 휴교제를 실시함으로써 일부 교실을 다시 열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전했습니다. 또 뉴욕시가 양성률이 3%가 넘으면 orange zone으로 전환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대시보드에 따르면 오늘 오후 5시 기준으로 뉴욕주에서는 총 60만 6,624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뉴욕시에서는 총 29만 18명이 확진돼 가장 높은 감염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WHO 세계보건기구가 코로나19 백신에 대해 올 겨울 각국의 감염 확산을 억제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CNBC 방송에 따르면 마이클 라인 WHO 보건 비상 프로그램 책임자는 백신이 나오기는 했지만 아직 우리 손에 있는 게 아니라면서 많은 나라들이 백신 없이 이번 감염 확산세를 계속 헤쳐나가야 한다고 우려했습니다. 또 사람들이 방역 지침들을 잊어버리면 코로나19를 통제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보건 전문가들은 미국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가 통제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백신 접종분을 보급하려면 1년 이상이 걸릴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오늘 오후 대선 패배를 인정하지 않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 캠프 측이 대선 최고 경합주였던 위스콘신주에서 부분 재검표를 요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캠프 측은 오늘 성명을 내고 위스콘신주에서 부재자 투표용지가 불법적으로 발급되고 변조됐으며 유권자 신원을 확인하도록 한 법률을 피해갈 수 있도록 정부 공무원들이 불법적인 조언을 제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두 카운티에서는 조 바이든이 57만 7,455표를 얻었으며 주 전체에서는 트럼프 대통령보다 2만 608표 앞섰다고 AP통신이 전했습니다. 위스콘신주 법에 따르면 1%포인트 이하의 차이로 질 경우 패배한 쪽이 재검표를 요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신청 기한은 오늘 오후 5시까지였으며 주 선거위원장의 승인을 거쳐 재검표는 이르면 19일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재검표가 실시될 경우 선관위가 선거 결과를 인증해야 하는 12월 1일까지 마무리돼야 합니다. 한편 외신에 따르면 트럼프 캠프 측은 재검표를 위해 위스콘신주 선거관리위원회에 300만 달러를 송금했습니다. 주법 규정에 따라 득표율 차가 0.25%포인트 이상일 때는 재검표를 요청한 쪽에서 비용을 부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위스콘신주 선관위는 아직 공식적인 신청서는 받지 못했지만 트럼프 캠프는 오늘 중으로 신청서를 접수하겠다고 밝혀왔다고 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두 카운티에서 약 80만 4천 명이 투표했다면서 두 카운티만 재검표를 하면 비용이 절감되지만 격차를 좁힐 수 있는 충분한 표가 나올 가능성은 훨씬 작다고 말했습니다.
또 CNN은 이에 대해 트럼프 캠프가 재검표를 요청한 두 카운티는 모두 민주당 텃밭으로 분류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처럼 거액을 들여 재검표를 요청했지만 개표 결과를 뒤집을 정도로 충분한 표를 이동시킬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 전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식품의약국 FDA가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한 긴급 사용 승인 자료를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승인 결정에 대한 여러 의견이 엇갈리면서 정보 공개를 통해 신뢰성을 밝히겠다는 입장입니다. 최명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17일 스테판 한 FDA 국장은 코로나19 감염을 막기 위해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모든 의약품 등의 긴급사용 승인의 허가 및 수정 또는 취소 결정의 과학적인 정보 등을 공개적으로 게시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FDA의 공개 결정은 17일 발표된 회계감사원 GAO의 권고에 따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날 GAO에 따르면 FDA가 긴급사용 승인에 대한 승인 명령 및 기타 데이터 일부는 공개했지만 FDA의 승인 결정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항상 투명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FDA가 코로나19와 관련해 긴급 사용 승인을 한 치료제로는 말라리아 치료제인 클로로킨 및 하이드록시클로로킨, 제약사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항바이러스제인 렘데시비르, 회복기 혈장 치료법, 제약사 일라이릴리와 앱셀레라의 바라니비맙 등 4개입니다. 다만 FDA는 지난 3월 클로로킨 및 하이드록시클로로킨에 대해 긴급사용 승인을 허가했다가 심혈관 합병증 위험이 클 수 있다는 이유로 6월에 코로나19 환자에 대한 사용 승인을 취소한 바 있습니다. GAO는 FDA가 회복기 혈장 치료법에 대한 긴급사용 승인을 결정했을 당시에는 구체적인 임상시험 데이터 등을 설명하며 결정 근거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클로로킨 및 하이드록시클로로킨, 렘데시비르, 밤라니비맙의 긴급 승인 사용을 허가했을 때는 자세한 설명을 생략해 일관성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GAO는 보건부 장관에게 일관성 있게 대중에게 정보를 공개할 수 있도록 지시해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보건부는 GAO의 보고서에 대해 투명성의 중요성을 인정한다고 답변했지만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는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FDA가 집에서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진단법에 대한 긴급 사용을 17일 승인했습니다. 미 제약기업 루시라 헬스가 개발한 이 방식은 진단키트를 활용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검출하는 일회용 테스트입니다. 이 진단키트는 내년 초 봄까지 의료 서비스 제공업체를 통해 전국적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KBTV 뉴스 최명진입니다.
텍사스주 엘파소 카운티에서 죄수들이 코로나19 희생자들의 시신을 트럭에 싣고 있는 장면이 담긴 오싹한 영상이 등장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똑같은 지역의 한 대학 메디컬 센터 간호사가 병원 수용 능력의 한계로 시신들이 넘쳐나는 상황을 묘사하면서 병원 내 차별적인 진료 행위를 폭로한 영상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지난 14일 트위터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줄무늬 옷을 입은 텍사스 엘파소 수감자들이 시체 수십 구를 시체 안치소 뒤편 트럭에 싣고 있습니다. 약 10명의 수감자들은 하루 8시간, 일주일째 마스크와 장갑 등 최소한의 보호 장비만 착용한 채 시간당 2달러만 받고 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게 날라진 시신들은 트레일러 안 선반에 쌓여 있습니다. 엘파소의 검시관 사무실에는 근처에 냉장 트럭 8대가 주차되어 있고 2대가 더 추가될 예정입니다. 논란을 의식한 듯 한 관계자는 100여 구의 시신이 안치된 검시관 사무실에서 과로한 직원들을 돕기 위해 재소자들을 파견하기로 결정했다며 이 중 약 6명은 자발적 선택을 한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같은 지역 텍사스 엘파소 카운티의 한 대학 메디컬 센터 간호사는 병원이 수용 능력에 도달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이 죽어나가는 상황을 묘사한 영상을 SNS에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간호사 리버스는 50분가량의 영상 속에서 대학병원 측이 시신구덩이라고 부르는 중증 환자 병실을 운영하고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녀는 죽지 말았어야 할 많은 사람들이 죽는 것을 봤다고 울먹였습니다.
I was put in what's called a pit. And in this pit was 8 patients, all COVID positive. My first day of orientation, I was told that whatever patients go into the pit, they only come out in a body bag.
이어 그녀는 구덩이로 옮겨진 중증 환자에 대한 병원의 방침은 심폐소생술을 3차례만 하는 것이고 그 시간은 6분밖에 걸리지 않았다며 병원 측이 환자를 살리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도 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I'm used to when we run codes, we do everything we can. We exhaust all measures to save our patients. Anybody that know anything about CPR, one round is 2 minutes of CPR. And because they were COVID positive, this hospital's policy was they only get 3 rounds of CPR, which is only 6 minutes.
또 그녀는 영안실에는 시신이 가득 차 있었다며 숨진 사람이 너무 많아서 냉동 트럭이 동원됐다고 전했습니다. 리버스는 병원에서 차별적인 진료 행위도 이뤄졌다고 폭로했습니다.
That was called the VIP patient. She was a doctor's wife. And when I say they pulled out all the stops for that woman, it wasn't nothing. She was the one patient that made it out of that ICU alive and was able to downgrade to a long-term acute care.
리버스의 폭로가 담긴 영상이 파장이 일자 대학병원 측은 성명을 내고 의료 종사자들의 고통에 공감하지만 간호사의 주장과 관련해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고 말한 상황입니다. 텍사스주는 미국에서 코로나19 누적 환자가 100만 명을 넘은 첫 번째 주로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 수가 111만 명을 넘기고 누적 사망자는 2만여 명을 넘은 상황입니다. 특히 코로나19가 급속도로 퍼진 엘파소에서는 오늘 낮 12시 기준 7만 6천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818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저지주에서 버겐 카운티를 중심으로 7명의 한인 후보들이 각 타운 시의원 선거에 출마해 이 중 5명이 시의원에 최종 당선됐습니다. 최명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16일 버겐카운티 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우편투표 및 현장 잠정투표 개표 결과 전체 한인 시의원 후보 7명 가운데 5명이 당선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이 가운데 해링턴 팍의 준정 시의원이 연임에 성공했습니다. 잉글우드 클립스 시의원 선거에서는 박명근 후보가 28.36% 득표율로 1,822표를 획득해 당선됐습니다. 지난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잉글우드 클립스 시의원을 지내던 박 후보는 뉴저지 한인 중 최초로 시의원에 재도전해 당선되는 기록을 썼습니다. 팰리세이드 팍 시의원에서는 박재관 후보가 4,045표로 44.20%의 득표율로 1위에 당선됐습니다. 이로써 팰팍타운 의회는 총 6석 가운데 처음으로 한인이 4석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포트리에서는 폴윤 시의원이 33.65%의 득표율로 1만 954표를 얻어 1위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노르드 시의원 선거에서는 김봉준 후보가 1694표를 획득해 1위로 당선되면서 노르르 최초의 한인 시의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 후보는 버겐카운티 북부 지역에서 더 많은 한인들이 연대하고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게 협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상대편 후보가 이 캠페인에 아주 능숙하신 분이고 또 노우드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어서 또 더 힘들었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시는 진짜 봉사자분들이 진짜 피눈물 나는 힘을 써주셔가지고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이제 앞으로 노우드 시의원으로서 살기 좋은 타운, 어느 곳보다 더 안전한 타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진짜 노우드에서 살고 싶어 하는 타운이 되도록 진짜 노력을 많이 하여 제가 달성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노르우드는 한인 유권자들이 그 어느 때보다 투표에 참여하면서 전체 투표율이 77%에 달할 정도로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앞으로 지역사회를 위해 일하고 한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이들 5명의 시의원 당선인들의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최명진입니다.
뉴저지주 상하원의 만장일치로 20주의 추가 실업수당 수혜 대상을 확대하는 법안을 16일 통과시켰습니다. 이로써 뉴저지주의 20주 추가 실업수당 혜택을 받는 주민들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16일 뉴저지 인사이드에 따르면 조셉 비탈리 상원의원과 넬리 파우 상원의원이 20주간 실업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완화하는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법안은 뉴저지주 정규 실업수당 지급기간 26주와 연방 경기부양안으로 추가된 13주를 모두 소진하고도 계속 실업 상태에 있는 경우 다시 주에서 제공하는 20주간 실업수당을 받을 수 있는 법안으로 더 많은 주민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20주 추가 실업수당 수령의 기존 자격 조건은 해당 연도에 매주 주어지는 실업수당의 40배에 해당하는 급여를 받았었고 20주간 주당 $200 이상의 소득이 있어야 하는 두 조건 모두 충족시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새 법안은 이 중 하나만 충족하면 되도록 요건을 변경했습니다. 비탈리 상원의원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지난 봄에 수백만의 주민들이 실업자가 됐고 일자리를 찾으면서 실업급여를 계속 받고 있지만 일부 혜택은 12월 중순에 소진되기 때문에 이대로 방치할 수 없어 자격 요건을 완화해 실업수당 수혜 대상을 확대하게 됐다고 취지를 밝혔습니다. 20주의 추가 실업수당 수혜 대상을 확대하는 이 법안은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서명하면 즉시 발효될 예정입니다. 뉴욕시 보건국이 주민들을 위해 각 지역에서 코로나19 무료 검사를 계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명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시 보건국이 실시하는 무료 코로나19 테스트는 핫스팟에 따라 매주 월요일 새로운 장소가 업데이트됩니다. 대상자로는 만 2세 이상의 뉴욕시 거주자로 집주소, 전화번호, 이름, 생년월일, 이메일 주소를 검사소에서 기입해야 합니다. 사전 예약이 필요하지 않으며 체류 신분에 관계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결과는 3일에서 5일 후에 이메일로 통보됩니다. 이번 주 뉴욕시의 코로나19 테스트 장소로는 브롱스에서는 헌츠 포인트 플레이그라운드와 스토리 플레이그라운드 등에서 오는 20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합니다. 퀸즈에서는 포레스트 파크 테니스 코트, 파크 오브 더 아메리카스, 소벨손 플레이그라운드, 트래버스 파크에서 오는 20일까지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까지 실시합니다.
아울러 스태튼 아일랜드에서는 뉴욕 성결교회와 만백성교회 등에서 실시합니다. 이는 KCS 공공보건부가 뉴욕시 보건국에 요청해 이곳 교회단체의 허락을 받아 무료 테스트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누구든지 증상이 있거나 없거나 가서 검사 받으실 수 있어요. 특별히 이제 자주 검사를 받으셔야 될 분은 이렇게 한번 노출이 심했거나 노출이 됐다고 했거나 아니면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있었던 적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노약자라든가 이렇게 nursing home이라든가 이렇게 병원을 방문해야 할 경우 혹시 그런 면역이 약한 분들한테 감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를 받고 가시는 게 좋겠죠. Testing site가 이렇게 이동식 같은 경우에는 야외에 이렇게 텐트를 치고 하기 때문에 날씨에 민감해요. 이게 오늘은 행사가 열리지 못했어요. 너무 저온이라. nyc.gov 쪽에 빨리 올라오면은 아셨을지도 모르지만 막상 기존에 있던 정보를 가져가셨다면 아마 검사를 못 받고 돌아오셨었어야 될 거예요.
네. 이 밖에도 브루클린에서는 가리발디 플레이그라운드 등에서 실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무료 테스트 장소 및 관련된 자세한 문의는 KCS로 전화하거나 뉴욕시 보건국 웹사이트나 NYC Health Plus Hospitals 웹사이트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KBTV 뉴스 최명진입니다. 미 정부 홈페이지에 따르면 미 하원은 전체 회의를 통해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다룬 결의안과 한국전쟁 70년을 기리는 내용의 결의안 총 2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와 관련해 탐 수오지 연방하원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한미동맹의 중요성과 한국계 미국인의 기여 표명 결의안은 한국이 미국의 7대 교역국이며 한국계 미국인 사회 구성원이 미국 군대에 기여하고 있다는 점이 거론됐으며 인도 태평양 지역 안보 및 평화 향상에 한미동맹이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점도 명시됐습니다. 뉴욕주가 안전벨트 미착용에 대한 단속이 어제부터 오는 29일까지 집중적으로 실시합니다. 뉴욕주는 연령에 상관없이 전좌석 안전벨트 의무화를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에 탑승하는 누구라도 안전벨트를 매야 합니다. 미착용 시 16세 이상은 $50의 벌금이 부과되고 16세 미만은 운전자에게 $25에서 $100의 벌금과 함께 벌금 3점이 부과됩니다. 퀸즈 검찰청이 노인 사기 사건 근절을 위해 사기 전담 부서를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인 사기 전담반은 앞으로 노인들의 재산 등을 노리고 보이스피싱 등을 통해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범죄들을 조사하는 데 집중하는 한편 노인들을 대상으로 범죄 예방 교육도 펼칠 계획입니다. 아동권리보장원 입양지원센터는 국외 입양인 네트워크 강화를 목적으로 2020년 세계 한인 입양인 온라인 gathering 행사를 오는 29일 오전 9시에서 10시 30분까지 온라인으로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 신청은 아동권리보장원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하고 행사 당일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뉴저지 주에서 시의원 7명 후보 가운데 5명이 당선의 쾌거를 올렸습니다. 한인 동포 여러분들이 함께 기쁨을 나누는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KBTV News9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